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오 장부터 칠 장. 먼저 오늘 핵심 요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오늘 이사야 오 장에서 칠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게 있는데 그 기대에 어긋난 모습을 보시고 실망하고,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궁극적으로 구원의 계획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 요 오 장, 육 장, 칠 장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포도원 주인과 포도원의 비유로 이야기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거룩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실 때 마침내 임마누엘의 약속으로 절정을 이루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기대를 가지고 계시나를 한번 살펴보시고, 또 우리가 그 기대에 지금 잘 부응하고 있는가, 아니면 부응하지 못하고 있는가, 또 부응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시는가, 그리고 그 모든 실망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God is with us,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특별히 개인적인 그런 신앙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인 신앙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고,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사랑에 어떻게 부응하느냐, 어떻게 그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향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 장 일 절 보면 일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하나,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이사야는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로 오 장을 시작하고 있는데 포도원 주인이 있어요. 근데 그 포도원 주인이 가장 기름진 땅을 골라서 거기에 정성껏 포도원을 가꾸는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돌을 제거하고 좋은 포도나무를 심고 망대를 세우고 술 틀을 파는 모든 과정.
포도의 열매를 기대하시면서 다 준비하신 거잖아요. 이것은 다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베푸신 사랑과 은혜를 상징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애굽에서 출애굽하서 구원시키시고 가나안 땅에 정착시키시고 어떻게 살아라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을 이곳에서 만나라 성전을 세우시고 죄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라 제사 제도를 마련하셔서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택하신 chosen people, 택하신 민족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있었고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어요. 믿으세요? 그리고 공동체 안에 두셨어요. 교회 공동체, 가정 공동체. 그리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조명하시는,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또 허락하셨어요. 그리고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우리에게 마련해 주셨어요. 이 모든 것은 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다. 그렇게 기대하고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 절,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포도원 주인의 기대는 뭐죠? 좋은 포도. 근데 뭐가 열렸다고요? 실제로는 들포도. 복숭아도 맛있는 복숭아가 있는데 들복숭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공의를 기대하시고 정의를 기대하시고 심으셨는데 강포와 부르짖음을 만들어낸 이스라엘. 칠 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다. 이것은 동일하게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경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에게서 사랑을 기대하시고 공의를 기대하시고 겸손을 기대하시고 순종을 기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얼마나 자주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있는가, 믿음 안에 살고 있는가, 너희가 믿음 안에 살고 있는가를 시험하고 exam, 확증하라, prove, 항상 매일 그렇게 점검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야 살아있는 삶이 되는 거예요. 팔 절 보면 그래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래서 이사야가 이제 화를 선언하는데 첫 번째 화는 탐욕과 부동산 투기에 대한 것. 당시 부유한 사람들은 땅을 독점했다. 가난한 자들 다 궁핍하게 그들이 만들었어요. 십이 절 그들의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시는 일을 보지 아니합니다. 두 번째 화는 뭐냐 하면 쾌락주의라는 돈. 돈이면 다 되는. 근데 그 돈을 어디에 쓰느냐? 나의 쾌락에. 연회, 수금, 비파, 소고, 피리, 포도주. 거기에는 아주 관심이 많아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 이게 뭐죠? 영적인 일. 영적인 일에는 무관심이에요. 하나님 일에는 관심이 없고 오락과 향락과 쾌락에만 빠져있는 그 모습을 화라고 이야기해요. 화. 오늘날 우리 사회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가진 자들이 더 많이 가지려고 부의 독점. 그래서 사회가 평등하지 않은 불평등. 그리고 물질주의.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자라나는 애들은 부모보다 돈을 더 우선한다. 지금 이 시대가 그런 시대예요. 그리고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완전히 무관심이에요. 이제. 왜? 나 혼자도 잘 살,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 시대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도덕적 혼란에 대한 경고를 이사야가 이야기하는데 이십 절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 시대에도 도덕적 상대주의, 가치관의 혼란이 있었다. 선악의 기준이 뒤바뀌었어요. 절대적인 선이 이제 더 이상 선이 되지 않아요. 절대적인 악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절대적 진리가 부정되는 시대. 지금 이 시대가 그래요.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것이 절대적인 진리인데 요즘 남자랑 남자랑 결혼, 여자랑 여자랑 결혼, 상대적인, 소위 포스트 모더니즘. 포스트 모더니즘은 절대적인 것이 없어요. 다 개인마다 달라. 다 자기들이 외치는 게 절대적인 선이. 하나님도 없어요, 이제. 하나님도. 영적, 영적인 것이 없어요, 이제. 없어. 거의. 이십일 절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뭐죠? 교만, 자만. 뭐 한다고요? 화 있을진저. 하나님을 선택해야 될 인간들이 하나님보다 자신을 신뢰하고 자신의 지혜를 신뢰해요. 특히 요즘 무슨 시대요? 에이아이 시대. 요즘은요, 십 년 전만 해도 코딩을 배운다, 프로그램을 만드는 작업, 그런 거를 배우기 위해서 학원을 다니고 열심히 하거든요. 지금은 에이아이가 다 만들어줘, 프로그램. 사람보다 더 잘 만들어. 그래서 지금 아이티 계통의 미국의 실리콘밸리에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다 잘렸어요. 그 사람들 돈 안 주고 에이아이한테 시키면 에이아이는 불평불만 없이 잘해. 더 잘해. 그런 시대, 인간의 지혜를 신뢰하는 시대. 이제 하나님은 없어요. 하나님. 이럴 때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누구를? 이사야를. 남은 자 이사야를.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면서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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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웃시야 왕이 죽었다는 건 뭐죠? 왕이 한 나라의 왕이 죽었어. 정치적인 위기 상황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절대적인 도덕이나 하나님이 무관심에 세상이 다 그렇게 돼 있는 그런 상황에 이사야는 환상을 봅니다. 천국을 본 거예요. 하늘, 삼층천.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영광, 온 땅에 그 영광이 충만함을 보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위기의 시대에, 지금 위기의 시대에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까? 인간의 능력, 에이아이, 세상의 권력, 돈, 쾌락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주권을 바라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왜 그렇죠? 왜냐하면 인간의 왕은 죽어요. 다 죽잖아요. 대통령도 다 죽잖아요. 이승만, 박정희 다 죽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한 왕으로 영원토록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주권만을 바라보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난 이사야는 자신의 죄를 깨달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정말 born again, 다시 태어난 사람은 죄를 깨닫게 돼요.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니까 자신의 죄가 보여지고 자신의 죄를 깨달아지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하나님은 이사야의 죄를 제단의 숯불로 정화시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을 예표한 사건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셨어요? 깨끗이 정화시키셨습니다.
이렇게 죄 사함을 받은 이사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따라합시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Here I am, Lord, send me, Lord. 죄사함을 받은 이사야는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꺼이 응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정한 소명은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한 후에 가능합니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이사야처럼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 말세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크게 쓰실 거예요. 여러분을 크게 쓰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준비하셔야 돼요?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어디로 보내시겠습니까? 제가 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가 될 거예요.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람을 하나님 딱 부르셔가지고 샥 왔대잖아요, 지금. 맞아요, 뻥. 교회 와서도 주무시는 건 훌륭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에서 자는 것보다 교회에서 자는 게 훨씬 더 은혜죠. 주의 전에서 나와서 자니까. 자, 칠 장, 이사야 칠 장에는 이제 아하스 왕이라고 유대 왕이 이제 등장하는데, 자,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리라. 자, 여기 지금 남유다가 있고 북이스라엘하고 아람, 시리아죠. 연합해서 이 남유다를 침공합니다. 그러니까 나라를 침공하니까 이 유다에 있는 왕 아하스가 또 백성들이 큰 두려움에 빠지죠. 삼 절, 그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이사야를 통해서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조심해서 조용해 두려워하지 마. 여기 핵심은 두려워하지 마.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위기가 얼마나 많이 오나요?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상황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시고 더 돌보시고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이끄실 줄 믿고 하나님만을 신뢰하세요. 그게 성숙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아, 어떡하지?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계속 염려하는 사람입니다. 아유, 어떡하지? 아유, 교회 학교 여름 성경을 뭐, 아이고, 어떡, 이러면 안 되고요. 하나님이 이번에도 놀랍게 역사하실 거야. 하나님만을 신뢰하면서 이렇게 나아가세요. 아, 이거 또 이렇게 됐네? 어떡하지? 그러면 안 돼. 할렐루야. 그게 중요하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유다 왕에게 믿음을 촉구하세요. 아하스에게. 구 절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한다. 따라합시다. 굳게 믿지 아니하면 굳게 서지 못한다. 그렇게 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해요. 그럼 믿음 없이는 영적인 생활에서 굳게 설 수가 없어요. 십일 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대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하나님이 이 아하스 왕에게 징조를 구하라는 거예요. 징조를. 근데 아하스는 거부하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아요. 경건이 있는데 거짓 경건이. 거짓 경건은 여러분 위기에 딱 나타나요. 몰라요, 평상시에. 근데 위기가 딱 닥치면 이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가 나타나요. 진짜 알곡인지 쭉정인지가 나타나요. 지금 이 아하스 왕이 그, 그런 이야기, 그런 모습이에요. 아하스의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궁극적인 구원의 약속을 허락하시죠. 십사 절, 오늘 요절이죠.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의 뜻이 뭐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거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제 신약 시대에 그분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그 예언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신약의 이 예언이 성취되죠. 신약을 읽어볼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할, 우리가 받아야 할 내용이 뭘까? 여러분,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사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포도원의 극상품 열매를 기대하고 심으셨어요. 사랑, 정의, 공의, 겸손. 그 열매들을 맺어요. 들포도가 아니라 극상품. 여기 농산물 시장 가보세요. 과일들이 기가 막혀. 근데 좀 문제가 있다. 안 사요, 사람들이. 그래서 극상품만 올려놓죠. 여러분, 좋은 포도를 맺는 삶을 사세요. 그리고 사회적인 불의가 오늘날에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탐욕, 도덕적 상대주의, 불평등, 특별히 영적인 무관심, 이런 시대에 영적으로 깨어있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는 도구가 되도록 정결하게 깨끗하게 잘 준비되어야 돼요. 또한 이사야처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험해야 돼요. 그리고 내 죄를 깨달아야 돼요. 오늘 수요일 저녁 예배 꼭 오셔야 됩니다. 죄 문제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건 개인적인 죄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인 죄까지 고백하는. 그래서 우리가 다 일어나서 공동체적으로 주일 예배 때 기도하는 거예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전부 다. 그렇죠? 한국 교회와 우리 교회와 자녀와 모든 걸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죄를 고백하고 죄 사함을 받았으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꺼이 응답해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생의 위기와 두려움이 있습니다. 막 침략해, 연합해서 막 침략해. 그때 하나님만을 신뢰하세요. 하나님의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시는 일을 그냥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 어떤 상황에서도 따라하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 확신을 가지세요. 흔들리지 않아요. 그런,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 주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기대에 부응해 열매가 없어 찍혀버려서 불에 태워지는 존재가 아니라 심으신 그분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겸손하게 죄는 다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부르셨으면 Here I am, Lord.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Send me. 저를 보내주옵소서. 그리고 임마누엘 예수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 살게 하시고, 우리 연약한 자들 하린이를 위해서 최영 장로님, 김은희 권사님, 강홍예 권사님, 김원정 권사님, 우리 민우를 위해서, 김승현 성도를 위해서, 김명상 집사님을 위해서 오늘도 중보 기도자들 여러분의 책임이 막강합니다. 우리 입술을 열어 주님께 기도하는, 주님 이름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기대하시고, 하나님이 목사인 저를 통하여 기대하시는 것이 있고, 하나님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기대하는 것이, 하나님 그 기대하는 것에 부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의 열매를 기대하시면서 우리를 이 땅에 심으셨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극상품의 열매를 기대하셨는데 들포도를 열게 열매 맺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이 성화의 과정, 하나님의 거룩하심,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말씀 붙들고 주님 앞에 겸비하게 말씀 순종하며 나의 모든 죄는 다 끊어버리고 회개하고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연약한 자들 오늘도 중보하겠습니다. 이 시간 예수의 피를 발라 주옵소서. 우리 하린이를 붙들어 주시고 후두개를 조성하여 주시고 우리 민우를 불쌍히 여기